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2장입니다.
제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벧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슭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뭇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랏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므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아낙 왕이요, 하나는 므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욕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31 왕이었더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했던 그 결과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현재의 땅을 보면 이스라엘이라고 불리는 땅, 지금 이스라엘이 차지하고 있는 땅은 요단강 서편 쪽입니다. 근데 그럼 요단강 동편은 어딘가 보면 지금 현재는 요르단이라는 나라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단강 동편과 서편은 현재는 이스라엘과 요르단으로 나뉘어져 있죠. 근데 이 땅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셨다라고 불렸던 이 땅들입니다. 그러면 이 땅을 어떻게 차지하였는가? 이 땅은 또 누가 원래 차지하고 있었던 땅이었는가를 요약한 말씀이 여호수아 12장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요단강 동편과 서편을 나누는데요. 요단강 동편에 대한 말씀은 1절에서 8절까지 나오는데 이 땅들은 모세를 통해서 차지하게 한 땅입니다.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지 못했죠. 그래서 요단강 동편까지 모압 땅까지 오게 되는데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동편 쪽의 땅까지 차지하게 됩니다. 그 땅에 대한 이야기가 1절에서 8절까지 나오죠. 특별히 이 아모리의 두 왕이 나오는데 바산왕 옥과 시혼 왕 두 왕이 나옵니다. 이들은 굉장히 강성한 왕들이었는데 이 땅을 모세가 차지하고 나서 이 땅을 누구에게 주었는가? 6절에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다. 이 두 지파 반에게 이 땅을 분배받게 합니다. 그럼 이 땅에 차지했던 르우벤과 갓, 므낫세 반지파가 그 땅에만 머물렀느냐? 아니요, 요단강을 건너서 동편으로 올 때 우리가 말씀을 보면 제일 먼저 선두에서 나서서 전쟁을 치렀던 사람들이 이 두 지파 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요단강 동편으로 넘어와서 이 두 지파 반은 이미 분배받은 땅이 있었고 그쪽에 이미 남아있던 사람들이 있었기에 완전히 최정예 병력이 와서 전쟁을 치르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요단강 서편으로 건너와서는 이제 모세는 이제 요단강 동편에서 죽게 되고 새로운 지도자가 일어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이제 여호수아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고 요단강 서편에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리고성 그리고 아이성을 중심으로 먼저 전쟁에 이른 뒤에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9절부터 24절까지 수많은 왕들을 물리치면서 이 땅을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가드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이제 요단 동편과 서편이 한편은 모세를 통해서 한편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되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땅의 지명들을 읽으면서 야, 이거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교훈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 정도는 하게 됩니다. 땅 이름도 어렵고 차지했던 그 왕들 이름, 그 다음에 민족 이름, 족속들 이름이 수없이 많이 나오는데요. 도대체 이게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죠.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던 약속의 땅, 벌써 이제 수백 년 전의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이 가나안 땅을 수백 년 지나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땅을 차지하도록 하시죠. 모세의 경우에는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을 시킵니다. 출애굽을 시키죠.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400년이라는 시간이 여러분 민족의 뿌리가 뽑혀나갈 수 있을 만한 시간입니다. 우리 조선왕조 500년 그러는데 조선왕조 500년이 실제로 500년이 아니죠. 한 400년 중간 정도, 400년 중반대에 머무는데요. 그 시간이면 수십 세대가 바뀌는 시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하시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원망을 하고 하나님께 탄원을 하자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키는 것이지 우리가 약속을 지켜서 이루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늘 약속을 깨뜨리는 데 급급하죠. 근데 하나님은 늘 신실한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죠. 우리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깨뜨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깨뜨리는 우리를 안타까워하시면서도 그 약속을 이룰 수 있도록 늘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에 있어서 그럽니다. 신실함, 그 믿을 만한 분, 그리고 신실함을 성경에는 두 가지로 번역하는데 믿을 수 있을 만한 분, 또 하나는 우리에게는 충성이라고 번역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충성을 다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 수많은 왕들과 이 전쟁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전쟁은 누구의 것인가? 바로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 전쟁에 임할 때 계속해서 모세 시대도 그러고 여호수아 시대도 그러고 모세도 철저하게 하나님께 여쭤보죠. 지금 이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까? 바산 왕과 시혼 왕과 전투를 벌일 때도, 여호수아가 전투를 벌일 때도, 여리고 전투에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전투에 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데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여리고 성을 몇 바퀴를 돌아서 이제 이기도록 하십니다. 이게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거죠. 근데 이와 반대로 교만해서 이 정도는 우리가 마음대로 이길 수 있겠다. 3,000명의 병력을 보냈을 때 아이성에서 철저하게 패배를 당하죠. 그러면서 그들은 깨닫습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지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다. 주신 것을 차지하는 데는 우리의 믿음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신다. 그러면 가만히 받아서 먹기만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 우리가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성취하는, 우리가 취하는 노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오늘 말씀 12장에 보면 몇 가지 표현이 나오는데요. 6절과 7절에 보면 땅을 주셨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6절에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예, 모세가 그 땅을 기업으로 주었더라 라고 하지만 거기 꼭 수식어가 붙죠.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뜻대로 모세가 분배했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7절에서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 가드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그들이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할 때 가로치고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다. 주었다라고 하죠. 마치 여호수아가 준 것처럼 하지만 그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것 땅을 주셨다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 중요한가 하면 하나님이 주시면 그것을 차지하는 수고는 우리에게 맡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 없이 그냥 거저 주시는 선물은 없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신앙의 모습이 나오죠. 하나님께 구하는 것도 필요하고 찾는 노력도 필요하고 문을 두드려야 열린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주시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그 대신 해야 할 일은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몰아내고 물리쳐야 하는 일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된 일입니다. 우리가 종종 믿음 생활하면 하나님 주십시오, 주십시오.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요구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은 반쪽짜리 믿음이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종종 이것을 자꾸 잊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근데 하나님은 이미 약속을 이룰 수 있도록 다 준비하고 주시는데 정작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할 때가 있죠. 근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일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을 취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죠. 또 하나는 영적 전쟁의 연속성과 최종 승리가 따라온다라는 겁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은요, 영토 확장의 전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을 우리가 취하는 전쟁이죠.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족속들을 물리치는데 그 땅을 물리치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을 하나님의 거룩한 땅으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거룩한 땅을 만들어가지 못하면 그 땅이 토해낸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은 이스라엘에게 너에게 주었으니까 니들이 차지하게만 하면 돼. 그게 아니라 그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탄과 영적인 전쟁을 하고 그 땅을 물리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땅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살아가는 것. 그래서 이 땅에 보면 중요한 것은 루벤, 갓사람, 므낫세 반지파에게 동편을 주고 나머지 9지파 반은 서편의 땅을 주어 주게 되는데 그 땅을 정복하며 나누어 가는 이야기는 뒤에 나오는데요. 그 땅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하는가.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영적인 전쟁의 승리의 과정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있다면 그 땅을 만들어가고 그 땅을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가는 것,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사명을 지켜가는 것, 그리고 안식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시지만 그걸 누려가는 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냥 너에게는 복 줄 테니까 너 아무것도 안 하고 받아먹기만 하면 돼. 그런 믿음이 없습니다. 근데 자꾸 우리가 믿음 생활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도한다는 것은요, 굉장한 노동입니다. 기도하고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 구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앉아서 기도하는 것만 보여지지만 찾는 일, 그리고 문을 두드리는 일은 기도의 연속 안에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요단강 동편을 허락받고 요단강 서편도 허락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 뒤에 나오는 것은 여전히 아직도 정복하지 못한 땅들이 나오고 기업 분배에 대한 말씀이 아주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12장 말씀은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한 말씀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한 왕 한 왕을 다 일일이 거명한 이유는 그 노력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들을 물리치는 것도 믿음이고 그들을 물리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만들어가는 것, 가나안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만들어나가는 것도 믿음의 한 부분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다 하시기를 기다리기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구하고 찾고 두드린 것, 이것 또한 믿음이라는 것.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일과 우리의 할 일을 정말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실천하는 것. 오늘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 약속하신 일을 우리가 완수해가는 일, 그 일들을 잘 감당해 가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나갑니다.
요단강 동편을 허락하셨을 때 모세를 통해서 그 두 거대한 왕을 물리쳤던 일, 그리고 요단강 서편을 허락하셨을 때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을 때 30의 왕을 물리쳤던 일들, 가만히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그들을 물리쳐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을 주셨으니 이 땅을 우리가 정복해가는 과정, 이것을 믿음의 사명으로 보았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이 있다면 그것을 약속을 이루어가는 사명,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 믿음대로 사명을 잘 감당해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두드리고 찾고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붙들고 실천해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날씨 속에 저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픈 한우들의 건강 또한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